네, 건설주 하나 잡아야 되고, 3,000원. 3,000원이 어디요? 저기 여러분들, 이거 비밀인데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. 일성건설이죠. 일성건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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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000원이 오면 한번 쓱쓱 담아보세요. 3,000원이 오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네, 이거 메모 잘 해놓으세요. 일성건설 3,000원이 오면 한번 담아보세요. 일성건설. 아, 요거 생각보다 대물이었어요. 일성건설 생각보다 대물입니다. 대물이에요. 네. 제가 3,000원에 한번 사보려고 했던 그 종목인데, 오늘도 10%가 아니죠. 더 올랐죠. 고가가 얼마였죠, 오늘? 오늘 고가 최고 16.54%, 고가 4,685원까지 올라갔네요. 네, 3,000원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. 아직 보유자가 계실런가 모르겠네요. 3,000원대 아주 정확히 밑바닥에서 네, 잘 잡았네요. 축하드립니다. 제가 한 번 더 예언을 한번 하겠습니다. 우주의 기운을 모아 설정선을 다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파동을 이제 막 밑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. 지금 이미 시작은 됐죠. 2주 만에 지금 50%가 올랐으니까, 그렇죠? 그 다음에 지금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평상시에 보이지 않는 대량 거래가 두 방이나 빵빵 터졌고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일성건설은 시세가 위로 쭉 나왔다가 4,500원을 닫고 주가가 빠지면은 그냥 버리세요. 매수 안 하면 됩니다. 하지만 4,500원을 찍고 얘가 여기서 올라가는 이런 시그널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질질 끄는 이런 시그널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거 1번 시나리오 그냥 바로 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질질 끌 것 같진 않습니다. 4,500원을 오지 않고 그냥 여기서 그냥 파동 그리면서 이렇게 쭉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. 얘가 매집이 얼마큼 됐는가에 따라서 저도 어떤 그림을 그릴지는 모르겠지만 얼마? 4,500원을 꼭 기억하세요. 4,500원. 그냥 여기서 추격 매수가 아닙니다. 뚫고 내려와서 4,500원을 지지해 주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밑바닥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그냥 갖고 가셔도 되고요. 4,500원에서 나는 손절을 좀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추격 매수를 한 뒤에 올라갔다 내려오면 자르면 되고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성건설 제가 두 번째로 예언을 한번 해드렸습니다. 일성건설 4,500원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다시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4월 15일 장중 방송 중이고요. 자, 일성건설을 제가 두 번이나 예언을 했는데 두 번 다 예언이 적중했습니다. 첫 번째는 3,000원에서 우리가 주식을 쓱쓱 담아봐라. 담아보면 아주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2주 뒤에 바로 이렇게 6,300원까지 최종 110%가 넘는 급등을 하였고, 자, 두 번째 예언은 바로 요날이죠. 3월 23일 날 제가 방송 중에 이런 언급을 합니다. 일성건설이 만약에 주가가 폭등을 했다가 내려오면은 4,500원 부근에서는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 주식을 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4,500원을 이탈했을 시에는 무조건 이 주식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오늘 정확하게 4,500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온 상태, 그리고 오늘 고점 19%까지 주가가 폭등한 모양입니다. 자, 이처럼 여러분들도 주식을 예측하고 세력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빨갛게 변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은 꼭 주식 차트 공부 잊지 말고 여러분들의 본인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항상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차트의 신 차신성이었습니다.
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의 신.